스바루는 밝게 빛나는 편의점을 나와서 구입한 물건들을 움켜쥐고 있었다. 그는 익숙한 밤거리에서 잠시 멈춰서서 무심한 눈으로 휴대폰을 확인한다. 차에 치여 죽고 이 세계로 환생한다. 그는 기괴한 공간으로 빨려 들어가 어두운 그림자가 이상하고 번쩍이는 빛과 함께 춤을 춥니다. 스바루는 주위를 둘러보며 새로운 현실을 이해하려 애쓰는 그의 얼굴에는 당혹감이 묻어났다. 스바루는 낯선 중세 건축물과 이상한 옷을 입은 사람들로 둘러싸인 이 세계 도시의 중심부에서 깨어난다. 스바루는 자신이 이 새로운 세계에서 길을 잃고 방향 감각을 잃었다는 것을 깨닫고 혼란에 휩싸인다. 갑자기 불량배 무리가 스바루와 대치하며 싸움을 시작했고 그는 속수무책으로 당했다. 에밀리아가 개입하여 불량배들을 흩뜨리고 스바루에게 친절과 도움을 베푼다. 빈민가의 중심부에서 스바루와 에밀리아는 희미하게 빛나는 골목길로 모험을 떠난다. 어둠 속에서 위협적인 그림자가 나타나 희미한 빛 속에서 칼이 번뜩인다. 필사적인 보호 행위로 스바루는 쓰러져 땅에 엎어졌다. 마지막 숨을 쉬며 스바루는 외친다. 에밀리아, 도망쳐. 다시 눈을 뜨면 처음 이 세계로 왔을 때로 돌아간다.